있죠? 저도 그분처럼 빛날 겁니다.
김건희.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도록 매주 스터디하면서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시스템 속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시는 우리의 로망이고 스타이신 조엔 사장님, 스폰서님 감사합니다. 나 사장님이 나와요. 제가 긴장했나 봐. 일단 제가 이 자리까지 설 수 있었다는 거는 참으로 기적이었답니다. 제가 PM을 만나기 전에 항상 저는 많이 아팠던 사람이라 집에만 누워 있었어요. 종일 누워 있고 남편이 밥 차려주면 밥 먹고 또 누워 있고 이랬던 사람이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조카가 인셀덤 사업을 하면서 이 사업은 이모한테 맡겠다. 이모 그렇게 누워있지 말고 나랑 같이 사업해요 해가지고 시작을 했었답니다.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대리점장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또 불행이 찾아왔어요. 제가 얼굴 경련이 막 떨고 입까지 막 귀까지 막 땡겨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면서 제가 동네 의원을 갔더니 서울 아산병원 예약을 해주시더라고요. 종합검사를 받아봐야 될 것 같다. 약물로는 치료가 안 될 것 같다. 그래서 아산병원 가서 MRI까지 다 찍고 검사를 해본 결과 혈관이 확장돼가지고 얼굴 신경을 누르고 있대요. 그래서 제 의지하고는 관계없이 그냥 얼굴이 움직이는 거야. 그냥 아프지는 않았는데 사람을 대할 때 내 얼굴이 그냥 내 맘대로 움직이니까 이거 굉장히 불편했어요. 그래서 고민 끝에 수술을 했는데 그냥 간단한 수술인 줄 알았어요. 근데 뼈를 열고 척수를 뽑아내고 대수술을 한다는 건 상상도 못했는데 그런 수술을 했답니다. 하고 나서 저는 동생이 여기 와 있지만 암수술 2번에 다른 장기 떼내는 수술, 제가 장기 3개가 없는 사람이에요. 어디 뭐 아파 보여요?
아니요.
얘기하겠지만 저는 그렇게 뇌수술까지 하면서 고통을 겪을 때 이제 인셀덤 사업은 끝났다. 나는 이렇게 아프게 그냥 있다가 가는가 보다 했는데 어느 날 아들이 전화가 왔답니다. 엄마, 다른 건강식품 다 버리시고 PM주스 한 가지 드셔요. 이러더라고요. 우리 아들이 그냥 허튼 말 하는 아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반문하고 싶었죠. 엄마가 16가지를 먹고 있는데 어떻게 주스 한 잔으로 다 채워줄 수가 있을까? 근데 아들을 믿기에 그냥 안 물어봤어요. 그래? 어떻게 하면 되는데 먹으려면? 이랬더니 한 번 또 나오래요. 우리 건경의 그룹장님이 증평을 오시는 날이었어요. 알고 보니까 우리 며느리가 정보를 듣고 와서 아들한테 시킨 거야.
시어머니한테 직접 못하고 어머니한테 전화 좀 드려보라고, 옛날에 영업 좀 해봤으니까 어머니가 잘하실 거라고. 아들은 그런 얘기 없이 그냥 아들이 권하는 것처럼 했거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 고맙다. <laughs> 우리 며느리 아니었으면 PM을 알았겠어요? 지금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나름대로 다른 분들은 이미 늦었어. 많은 분들이 알고 있더라. 먹고 있더라 하는데 아니에요. 제가 활동을 해보면 아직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고, 중요한 건 설사 PM을 알더라도 이 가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 그거를 누가 해야 되겠어요? 우리가 해야 되겠죠?
네.
진짜 이 NTC 공법이 무엇인지, 우리가 기존에 먹었던 제품들이 얼마나 허망하게 날려버리는 돈이었든지, 아니면 독소로 쌓여서 지용성은 독소로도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한테 얼마나 건강에 해가 되었든지 이거를 알려주는 게 굉장히 사명감을 갖고 해야 되겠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뇌수술하고 조금 입력이 저장 공간이 좁아들었는지 뒤죽박죽 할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세요. 그래가지고 아들 말을 듣고, 이게 중요해. 아들 말을 듣고 아침, 점심, 저녁 열심히 먹었습니다. 그냥 두 포씩 액티도 막 퍼먹고. 그런데 헐, 제가 건강이 너무 안 좋은 사람이다 보니까 호전 반응이 무섭게 왔습니다. 저 아들이 얘기한 거 아니면 절대 안 먹었을 거예요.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전신이 다 뒤집어지고 아픈 머리도 처음엔 더 아프고 혈압도 더 올라가고 굉장히 겁났어요. 근데 아들을 믿기에 그냥 열심히 먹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3개월이 지나니까 생머리가 계속 뽀개지게 아팠던 머리가 거짓말처럼 통증이 사라지고, 수술 여기 아직도 툭 들어갔거든요. 그러고 진짜 제 몸이 침대, 저는 항상 이런 표현을 해요. 나는 나를 내가 침대에서 떼어내기가 너무 힘들어. 늘 만성피로에 지쳐 있었는데 3개월 지나면서 머리 아픈 거 사라지고 제 몸은 새털처럼 가벼워졌습니다. 친구들이 오전에 10시에 전화 오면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아직도 뒹구니? 이래. 그 정도로 저는 침대에서 그냥 뒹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냥 먹고 뒹굴고 먹고 뒹굴고. 그런데 얘 뭔 소리 하고 있어. 나 지금 청주 찍고 계산 넘어가려고 그래.
이 정도예요, 제가. 그러니까 친구들도 다 인정을 하는 거야. 그냥 만나자, 밥 먹자 그러면 아, 얘가 또 뭐 좋은 거 얘기하려나 봐. 그러면은 밥 먹고 나면 뭔데? 빨리 말해. 너 뭐 있지? 이 정도야. 그러면은 또 이런 건강식품이야. 그러면 야, 요즘에 다 먹어. 다 먹어. 내놔봐. 내놔봐. 다. 이거 MTC가 아니잖아. 흡수가 안 되잖아. 너 몰랐지? 나도 몰랐어. 이러면서 자연스럽게 오토십 신청하고 먹고 나서 좋으면 풀셋 또 신청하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너무너무 감사한 게 저는 항상 아까도 우리 여기 우리 저기 룸메이트 여기 아우 진짜 너무 소중한 또 인연을 만났습니다. 근데 같이 얘기했지만 PM은 축복이다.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이다. 이걸 몰랐다면 나는 엉뚱한 제품을 뭐 혈관에 좋아지는 거, 뭐 종합 비타민, 뭐 비타민C, 루테인, 뭐 오메가3, 온갖 제가 버리려고 담다 보니까 16가지를 먹었더라고요. 그거를 두 박스를 버렸어요. 남들은 그런데 아, 나 냉장고에 넣어놨어. 냉장고에 넣어놓으면 뭐해. 어차피 버릴 쓰레기인데. 저는 그냥 과감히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아, PM은 축복이다. 7, 80만 원 들어가는 식품값이 30만 원 안쪽이면 루테인 뭐 단백질 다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진짜 축복이 어디 있겠냐. 저는 그러거든요. 그리고 저는 사이가 진짜 소중하고 귀한 우리 사이가 결혼을 앞두고 뇌경색이 왔었습니다. 2년 전에. 진짜 빨리, 진짜 빨리 5분만 늦었더라도 잘못됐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그래서 수술을 안 하고 약물로 진짜 중환자실에서 일주일간 있으면서 정상으로 오느냐 마느냐 이런 기로에 서서 굉장히 속상했던 적이 있었는데 다행히 치료가 됐는데 항상 이제 약을 병원에서 계속 먹었습니다. 그런데 1년에 한 번씩 MRI 검사를 하는데 제가 그랬어요. 사이 그거 있지, 병원 약은 독이야. 알지? 저는 누구한테 얘기할 때도 그래요. 약은 독이야. 자기도 알지? 나만 안다고 그러면 아, 니 잘났어. 너만 잘났어. 이래. 그래서 자기도 알지? 약은 독이랬잖아. 화학이잖아. 석유로 만들잖아. 이러거든요. 그래서 사이한테도 사이 우선 있지. 약을 줄이고 이걸 집중해서 먹어보자. 한 4개월 먹었더니요. 이번에 검사를 했는데 의사 선생님이 뇌경색이 왔다는 게 이해가 안 간댄대. 혈관이 너무 좋고 너무 건강하대. 근데 MRI를 찍어보면 흔적이 하얗게 있어. 막혔던 그 부위가. 할렐루야. 축복이죠. 그리고 여기 우리 동생 여기 와 있죠. 아, 저 가수나 말 어지간히 안 들어. 안 듣는데, 왜냐하면 쟤는 믿음이 너무 좋아. 나는 그냥 이제 시작하는 단계인데, 야, 이거 너무 좋아. 언니 안 줄 테니까 언제 있었어? 이런 식이지. 근데 이건 달라. NTC 마이크로 솔브 너 들어봤어? 그러면서 설명을 해. 그러면서 말을 안 듣길래 갖다 앵기는 거야. 얘 무조건 먹어. 너 먹어야 돼. 너 손발이 저릿저릿하고 이게 모세혈관이 다 막혀가지고 쟤는 요 두 손가락이 그 뭐가 추가 매달려 있는 것 같대. 야, 너 큰일 났어. 너는 태어날 때부터 시원찮았더니 너 혈관까지 시원찮구나. <laughs> 그래서 근데 머리는 좋아서 똑똑해요, 제가. 근데 일단 건강이 시원찮아. 그래서 먹어봐 했더니 열심히 먹더라고요. 언니가 줬으니까 또 피 같은 언니 돈으로 줬으니 안 먹을 수가 없잖아. 먹더니 세상에나 얼음장 같던 손이 따뜻해지고 통증은 아직 조금 남아있는데 이거 매달려 있는 추 같은 매달려 있는 게 없어졌대요. 제 남편은 또 쟤만 먹였더니 남편이 옆에서 부럽게 바라보더래. 그게 뭐야? 이거 언니가 줬어. 나 있지. 이렇게 혈액순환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힘들다 그랬더니 언니가 줬어. 그랬더니 저녁에 먹는 건 뭐야? 그건 또. 그래서 이거 해독주스래. 독소 빼주는 거. 그랬더니 나 그거 좀 먹어보면 안 될까? 이렇게 애처롭게 바라보는데 저 가스나가 안 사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또 갖다 앵겼어. 아이고, 측은한 우리 지은이 아빠 먹여라 먹여. 먹어야. 야, 건강 잃으면 니네 다 소용없어. 너 중요한 건 알지? 알지. 알면서 실천 안 하는 건 더 바보요. 그래서 이제 갖다 앵겼더니 발바닥에 벌레가 기어가는 것처럼 늘 그냥 그거는 뭔 질환인지 몰라. 나도 전문가가 아니니까. 어쨌든 발바닥을 너무 아프다고 그러면서 퇴근해 갖고 오면 쟤도 이 팔이 힘도 없는데 맨날 두들기랬대. 짜증나서 나중에는 막 팼대. 근데 지금요 기적처럼 한 달 남짓 먹었는데 그 증상이 사라졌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요, 나는 요것만 하고 끝낼게요. 아까 리허설 할 때는 너무 짧다고 그랬는데 지금은 너무 할 말이 많아. 그랬는데 중요한 건 사이가 그렇게 좋아졌고 제 딸도 유별난데 넘기지도 못하던 애가 오토심만 억지로 먹였는데 할렐루야 풀셋을 지가 사이트 들어가서 샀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나는 사업이라는 얘기를 안 합니다. 이거를. 왜? 사업이 아니야. 내가 잘 먹고 내가 살면 입이 열려. 자연스럽게. 입이 열리면 누군가는 또 입이 열릴 사람이 생겨. 그래, 돈 투자됩니까?
절대 돈 투자되는 것도 없어요. 나 좋은 것만 먹으면 돼. 먹으면 그게 자산이 되고 사업 자산이 되는 거야. 그냥 전달이 자연스럽게 되는데 일단은 그냥 시간이 없다니까 그렇게 되고요. 나는 우리 스폰서 사상 몸소 실천하시는 우리 황인숙 스폰서님, 그리고 PM을 알게 해준 귀하고 보배 같은 사랑하는 우리 며느리이신 스폰서님, 그리고 우리 그룹의 진짜 보배이신 이지원 사장님, 봄날 반드시 12월까지 PT 가실 것을 응원합니다. 그러면 저는요, 저도 가야죠. 감사합니다.